Makes you wonder.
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오늘도 코스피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십 분봉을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아침에 출발을 한 다음에 잠시 파란색으로 하락을 하기도 했었는데 오늘 일 점 사 퍼센트 최종적으로는 어, 이천백팔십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 정말로 이천이백이 코앞입니다. 이제 한 번만 더 오르면 이제 이천이백이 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정말 시장이 강력하다라는 정말 생각이 듭니다. 어제 이제 미국장하고 유럽장은 그래도 조금 쉬어가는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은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간으로 보시면은 여전히 이제 그 이평선들 위에 있고요. 어, 지금 이격이 이제 상당히 벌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강하다는 말, 대단하다는 말 밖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썸네일에 쓴 것처럼 지금이라도 레버리지 사야 되는지, 뭐 곱버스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뭐 조언을이나 충고를 드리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의외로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메일 주시는 분도 많고요. 댓글 주시는 분도 많고 해가지고 이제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이 코덱스 홈페이지에서 코덱스 레버, 레버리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한 거가 있습니다. 곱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그 두 배짜리는 좀 장기 투-, 투자로 적합하지 않다라는 설명인데요. 여기 보면 이 레버리지는 일별 수익률을 두 배씩 추적한다 라고 일, 일 번이 돼 있고, 유의사항 일 번으로는 두 배로 추적하기 때문에 일정 기간의 누적 수익률에 대해선 두 배로 연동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기초지수가 영 퍼센트여도 마이너스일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아예 예시를 들어놨는데 이천팔 년 시월에서 일월까지 만약에 한 두 달 반 정도 갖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변동성이 좀 컸었고, 기초지수의 누적 수익률은 원래 이 점 오오 퍼센트인데 실제 레버리지 누적 수익률은 마이너스 오 점 팔팔 퍼센트가 된다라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이미 곱버스를 예전에 한 두 달 정도 보유했다가 매도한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냥 말씀을 드리면, 혹시 이제 상방에 베팅을 하고 싶으면 조금 욕심을 버려서 그냥 코덱스 이백을 매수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혹시 또 곱버스를 매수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면 곱버스보다는 또 욕심을 버려서 인버스를 매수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뭐 상방인지 하방인지 저는 뭐 뭘 사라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그냥 제 생각으로는 좀 욕심을 버리고 한 배로 베팅을 하시는 게 뭐 상방이든 하방이든 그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수익을 큰 수익보다는 손실을 줄이는 투자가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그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도 그 수급 보면은 금융투자가 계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저희가 금융투자는 조금 이제 단기 자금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어, 사람들은 조금 해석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금융투자가 그동안 이제 적극적으로 매수를 안 하다가 좀 현금 비중으로 이제 현금성 자산으로 갖고 있다가 지금 코스피가 하도 오르니까 하도 오르니까 뒤늦게 이제 수익률을 이제 바, 수익을 봐야 되니까 지금 매수에 나서고 있다라고 이제 해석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당일 추이 보면 기관 투자의 그 상승, 이 초록색 선하고 그 코스피 지수의 상승하고 정확히 좀 비슷한 흐름을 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제 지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 상황에서 조금씩 조정을 받으면 정말 정확한 개인 투자자들의 성공이고 기관 투자자가 어떻게 보면 꼭지에 물려있는 모양이 될 것 같고, 이대로 이제 코스피가 계속 올라서 이제 기관 투자자가 계속 사다가 또 더 올라서 막 이천오백, 육백까지 오르고 그때 개인 투자자가 또 들어간다 라고 하면 이제 뒤늦게 투자하는 이제 개인들은 조금 물릴 수도 있고 좀 그런 상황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기관들이 뒤늦게 사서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아직까지는 개인들이 수식, 수익을 많이 봤을 것 같습니다. 뭐 관심 종목 보면은 어, 삼성전자가 오늘 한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그 종목 투자자를 보면 기관들이 상당 매수를 했고 역시 오늘도 개인 투자자들은 수익 실현에 나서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또 조정이 오길래 추가 매수를 하려다가 아 그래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에서 좀, 어, 추가 매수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일단은 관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삼양식품이나 뭐 송, 송원산업, 뭐 제가 갖고 있는, 어, 종목들은 크게 뭐 변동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 보시면은 이제 어제와 이제 동일한 이제 종목군들을 갖고 있고요. 이제 어제 이제 수익 나는 종목들은 다 매도를 했기 때문에, 어, 지금은 당연히 파란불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제 삼양식품이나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뭐 큰 손실이 아니기 때문에 뭐 계속 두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비중도 일단은 적은 상태고, 이제 가장 큰 비중인 송원산업도 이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내라서 일단은 좀 계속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카카오 같은 경우가 지금 마이너스 칠 퍼센트라 저는 차라리 이럴 거면은 확 하락을 크게 한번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뭐 크게 오르지 않을 거면 빨리 하락을 하면 이제 카카오를 좀 추가 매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현재 지금 현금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어제 또 한 천오백만 원 가까이 이제 덜어냈기 때문에 지금 현금 비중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조정이 빨리 오든지 아니면 빨리 상승을 해서 이 개별 종목들 빨간색으로 좀 전환을 해주든지 좀 그런 방향성이 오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다리고 있고요. 어, 인버스 같은 경우에도 인버스를 이제 원래 이제 예전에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매수했는데 요즘 이제 기세가 너무 대단하다 보니까 코스피의 상단이 이천이백이 아니라 뭐 이천삼백, 이천오백, 이천육백 뭐 이렇게까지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고, 뭐 지금 유동성 상황에서는 그렇게 가도 이상할 게 없는 그런 상황이라서 일단은 조금 더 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 사천만 원 정도 갖고 있고, 이게 이제 곱버스였으면 좀 많이 불안했을 텐데 일단 저는 인버스 한 배짜리라 뭐 일단 차분하게 기다릴 예정이고요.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말씀드리면 그냥 제가 무슨, 어, 주가를 예측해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그냥 제 개인적으로는 인버스 한 배짜리를 가지고 계시고 또 개별 종목하고 현금 비중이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된다 라고 하면은 뭐 이제 개인적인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손실률이 적으면 그냥 바로 손절 치시는 것도 방법이고, 근데 안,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는 계속 가져가려고 합니다. 코스피가 뭐 예를 들면 이천이백 간다, 이천삼백 간다 이런 분들 있으신데 이천오백까지는 제가 이제 계산을 해봤는데 저는 일단 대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오백 정도까지는 계속 물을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그러니까 제가 뭐 제 말이 맞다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하냐, 왜 이렇게 답답하게 오를 건데 왜 이제 개별 종목이나 레버리지 안 사냐라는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뭐 이제 일단 저는 두 배짜리는 절대 이제 안 사기로 했고요. 이번에 곱버스나 사태로 이제 예전에도 사실 그런 경험도 있었고 해서 두 배짜리는 절대 안 살 거고요. 일단 그러면은 왜 자꾸 하방에 베팅을 하냐라고 하는 거는 어 제가 이미 미국 주식이나 뭐 해외 이티에프 그리고 뭐 개별 주식 그리고 뭐 현금 비중 뭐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그러는 것도 있고, 어 제가 이제 지금 이제 개별 주식이나 레버리지 혹은 코덱스 이백을 이제 되게 적극적으로 들어갔다가 이제 갑자기 하락할 확률하고, 이게 코스피가 한 이천오백을 상단으로 해서 나중에 조정받을 확률하고 이제 두 개를 생각해 봤을 때 그래도 구월 이후로 뭐 공매도가 다시 풀린 이후로 언젠간 올해 중에 조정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하고 있고요. 저는 사실은 뭐 이렇게 막 단기 이렇게 대응으로 막 주가를 이렇게 예측해서 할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인버스에 묻어두더라도 연중에 이제 한번 수익 실현을 하면 이제 은행 이자 정도 이상은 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조금 답답하지만 제가 이제 나중에 매월 이제 결산으로 어떻게 됐는지 한번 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좀 몇 개월 정도는 지켜봐 주시고 이렇게 한번 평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주가가 이제 뭐 단타를 하지 않는 한 이게 뭐 매일매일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아니고, 또 수익 나는 종목 위주로 팔다 보면 당연히 이렇게 계좌가 마이너스만 남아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제 어제 종목 안 팔고 어제 이제 백만 원 정도 익절했는데 그걸 갖고 있으면 오늘도 뭐 조금 올랐으니까 뭐 어쨌든 전체 계좌는 플러스로 보이긴 하겠죠.
근데 어쨌든 저는 조금 스타일이 수익 나는 건 좀 빨리빨리 정리하고 손실 나는 거는 더 손실 커질 때 조금 더 분할 매수하고 약간 이런 스타일로 해서 좀 제 투자 스타일이라고 조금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이제 제가 이제 조금 투자 스타일이 좀 다르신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가지고 어, 싫어요 비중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laughs> 일단 저와 다르면 수익이 많이 나고 계실 테니까 조금 이제 넓은 마음으로 좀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한번 해주시고 좀, 어, 서로 서로 좋게 좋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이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